안녕하세요. 폭스바겐 공식딜러 홍카티비의 홍일기 부장입니다. 역대급으로 무더웠던 팔월 한 달이 지나고 밤에는 다소 선선한 구월이 되었습니다. 지난 한 달은 전기차 아이디포를 출고하느라 정신이 없었던 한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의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차량 문의를 해주셔서 전기차 아이디포를 적절하게 잘 구입해 주신 분들이 많아 그나마 뿌듯했던 한 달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저에게 차량을 구매하신 모든 고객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폭스바겐 공식 딜러인 저 홍일기 부장에게 차량을 구입하신다면 폭스바겐 차량을 잘 구입할 수 있도록 꼼꼼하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월달은 올해 삼, 사분기를 마감하는 달로서 폭스바겐 전차종에 대해서 더욱 강화된 프로모션으로 고객님들께 차량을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 보여지는 프로모션들은 제가 공식 딜러로서 어, 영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금액들이고, 저에게 개별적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가솔린 제타 모델과 가솔린 티구안 올스페이스 모델의 프로모션이 더욱더 강화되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 평소에 가장 많이 판매되고 인기가 많은 모델이 제타와 올스페이스입니다. 이번 구월 달에도 일 년 중 가장 구입하기 좋은 적절한 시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제타와 올스페이스는 가솔린 모델로 저공해 삼 종 차량입니다. 공항 및 공공기관, 공용 주차장 등에서 주차 할인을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적용받는 차량입니다. 현재 티구안 오 인승 디젤 모델은 남아있는 재고 대비 할인 프로모션이 꽤 괜찮은 편입니다. 재고가 모두 소진되기 전에 빠르게 차량을 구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골프 디젤 모델과 가솔린 골프 지티아이 모델 역시 재고가 모두 소량이 있습니다. 두 모델 역시 할인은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아테온의 경우 이천이십삼 년식 모델이고 현재는 블루 칼라와 레드 칼라만 남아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이천이십사 년식 투아렉 페이스리프트 모델의 경우 삼, 사 분기 마감과 함께 프로모션이 좀 더 강화되었습니다. 폭스바겐 파이낸셜 최소 할부 이용과 중고차 반납 보상을 이용한다면 꽤 괜찮은 혜택으로 차량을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량을 바꾸실 때가 됐다면 이번 구월 달에도 좋은 구입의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가성비가 뛰어나고 기술력으로 인정받는 폭스바겐 차량 구입에 대해서 상담을 원하시면 폭스바겐 공식 딜러인 저 홍일기 부장에게 아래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십칠 년 이상의 자동차 세일즈 경력과 신뢰로 차량 구입에 도움이 되시도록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의 연락처로 전화를 주시거나 문자 메시지 혹은 카톡으로 상담 요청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연락드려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좋은 인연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